지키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다서는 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본 빌레몬서와 같이 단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짧은 서신입니다. 오늘 1절에 기록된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가 이 편지를 썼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유다서 3절 4절에 보면 왜 유다가 이 편지를 썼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세대와 이 세대에 지지 말고 믿음을 지키라고 하는 그러한 그 권면을 하고 싶어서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3절 4절 말씀을 보십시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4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1절 말씀, 그 3절 말씀에 일반으로 받은 구원이라는 말씀은 동일하게 받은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우리가 미리 좀 알고 들어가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성경에 이 유다서와 내용이 거의 비슷한 것이 베드로 후서입니다. 베드로 후서는 세 장으로 되어 있고 유다서는 한 장으로 되어 있는데, 집에 가셔서 이 두 가지 성경을 같이 읽어보면 소위 얘기하는 싱크로율이, 이 일치됨이 거의 대부분 일치됩니다. 그래서 유다서에 있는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베드로 후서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 아, 이런 뜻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데, 일반으로 받은 구원이라는 말은 동일하게 받은 구원, 모든 성도들이 동일하게 받은 구원이라는 뜻이고요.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이것은 추가할 것이 없는, 더 보탤 것이 없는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당시에 사도들이 가르친 믿음에 대해서 무엇을 보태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오늘날도 로마 카톨릭 같은 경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이시고 중보자이신데 거기에 하나를 더 더하죠. 마리아를 더해요. 성경이 오직 우리의 행위와 진리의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성경에다가 전통을 더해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성경은 가르치는데 하나를 더 더하죠. 행위와 공로를 더하죠. 그래서 여기 단번에 주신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다른 것을 보탤 것, 추가할 것이 없는 믿음, 그런 뜻입니다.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런 믿음을 흐트러뜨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교회 가운데 이 믿음을 오염시키고 변질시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유다는 그 성도들에게 믿음에 대해서 힘써 싸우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믿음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다 그랬는데요. 4절 말씀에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4절, 이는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그 다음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이 불신앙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성도들의 믿음을 오염시키고 흔들고 그 믿음에서 떠나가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유다는 편지를 쓸 필요를 느낀 거예요. 그래서 유다서의 내용은 어떤 것이냐면 이 불신앙의 세대 가운데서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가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불신앙의 시대입니다. 믿음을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유다서의 말씀을 우리가 통해서 우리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성찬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성령으로 육체적인 충동을 다스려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유다는, 이때 유다는 가룟 유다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형제 유다예요. 그러니까 이 유다는 오늘 성도들에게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20절 말씀에서 우리 믿음을 지키는 방법을 얘기했어요. 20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고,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성령으로 기도하고, 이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말은 성령 안에서, 헬라어 엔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믿는 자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죠. 이 성령이 우리로 하나님과 이어주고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게 만들고, 특별히 성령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영역에서 우리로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성령이에요. 그런데 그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믿음 충만한 사람이죠. 믿음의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오늘 그런데 유다서 19절 말씀에 보면 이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변해서 악한 것으로 만드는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했느냐? 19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여러분, 성령이 없으면 육체의 욕심, 육체의 욕망, 육체의 충동대로 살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오래 믿은 사람도 성령에 순종하지 않고 성령 안에 있지 않으면 육체의 본성대로 살 수밖에 없어요. 육체의 충동대로밖에 살 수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우리 대전남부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유다는 대표적인 예를 들었습니다. 두 사람의 예를 들었는데 첫 번째가 가인이에요. 여러분 1절에 가인의 예를 들었습니다. 오늘 유다가 가인의 예를 든 것은 뭐냐면 성령 안에서 기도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지 않은 사람, 그 사람이 누구냐? 가인이다, 그 말이에요. 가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동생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자기의 제사는 받지 않았을 때 아벨이 어땠습니까? 창세기 4장에 보면 아벨이 안색이 변하고 분노했다고 그랬어요. 창세기 4장 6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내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말씀하셨어요. 지금 가인은 분노한 거예요. 그리고 4장 7절 말씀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이 분노한 가인에게 말씀하세요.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어다. 이전에 개역성경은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가인은 이때 육체의 충동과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자기 동생에게 말해요. 그 말이 창세기 4장 6절에 4장 7절 이후에 보면 그 말이 어떤 말이었는지 각주로 나오죠. 동생에게 어떡하냐? 우리가 들로 나가자. 집에서는 자기 부모님이 있으니까 동생에게 들로 나가자고 해서 들에서 자기 동생을 쳐 죽였어요. 계획살인입니다.
왜 지금 유다가 가인의 예를 듭니까? 성령으로 기도하며 성령 충만 받지 못하면 육체의 정욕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것이 인생이다 라고 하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 아무리 잘난 사람도 아무리 의지가 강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시면 육체의 본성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육체의 충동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없다는 것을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을 통해서 얘기했어요. 소돔과 고모라는 음란한 도시였어요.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성적으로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7절 말씀을 보시면 거기 유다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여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다른 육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성과 관계하는 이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 가운데 정하신 그런 창조 섭리를 어기고 동성과 함께 성적 관계를 맺는 것, 동성애, 이성과의 관계 불륜으로도 만족하지 못하니까 동성과의 관계를 통해서 쾌락을 추구하는 도시가 소돔과 고모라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분, 롯이 천사가 롯의 집에 방문했을 때 소돔 사람들이 롯의 집에 몰려와서 너네 집에 들어온 남자 두 사람 나한테 내놔라. 롯이 기가 막힌 얘기를 하죠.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어떻게 이렇게 악을 행하느냐. 내게 남자와 관계하지 않은 딸 둘이 있는데 걔네들을 너희들한테 내줄 테니까 저 남자들은 상관하지 말아라. 이때 상관이 무엇입니까? 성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그 다음 뭐라고 했습니까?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여러분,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믿음으로 살 수 있는 힘은, 믿음을 지키는 힘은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 성령과 기도를 연결했습니까? 다른 때 성령 충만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여러분, 내일부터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전교인 새벽 기도를 하고 온 가족 새벽 기도를 하는데 왜 새벽을 뚫는 기도라 말씀했냐면 내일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새벽을 뚫는 기도냐? 내일 아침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령 충만하는 방법은 뭐에 있다? 기도하는 데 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으로 육체의 욕망을 이기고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랑으로 불평과 비판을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 불평과 비판이 낯설죠? 불평과 비판이 낯설죠? 아멘 해야 돼요, 우리 교회 교인들은. 불평과 비판이 익숙합니까? 요즘에 제 아내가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여보, 당신이 살이 빠지더니 날카로워졌어. 여러분, 불평과 비판이 우리 삶에서 감사를 사라지게 만들죠. 불평과 비판이 은혜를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우리는 불평하기 쉽고 비판하기 쉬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불평과 비판을 할 때 삶이 풍성해지냐? 경험상으로 봤을 때 삶이 풍성해지는 게 아니라 삶이 피폐해지더라고요. 불평과 비판할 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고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특별히 사랑 안에서 지키는데 비방하지 말라. 8절 말씀을 보세요. 그러한데 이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권위를 업신여긴다는 말은 뭐냐면 권위를 거부한다는 거예요. 권위를 거절한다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이 권위를 업신여긴다는 것을 권위에 대해서 reject했다 그랬습니다. Reject했다. 권위를 부정하는 거예요. 요즘 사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사회에서 권위를 인정하는 사회 모습이 어디가 있습니까? 다 비판하죠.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그 초등학교 어린애들조차도 선생님들 권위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선생님들도 정말 어려운 사람 많아요. 인권이니 뭐니 해가지고 너무 어려운 사람들 많아요. 선생님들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권위를 부정하고 영광을 비방한다는 얘기는 바로 뭐냐면 교회의 지도자들을 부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유다서와 베드로후서는 거의 동일한 편지라고 그랬죠. 내용이 거의 일치해요. 이거에 대한 베드로후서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베드로후서 2장 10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이게 일반적인 이 시대 사람들이죠. 그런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주관하는 자가 뭐예요? 지도자예요. 리더예요. 이끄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아무런 여과 없이 나오는 대로 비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있는 말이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이 영광 있는 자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비방하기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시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는 얘기는 불평과 비방을 우리가 사랑으로 이겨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 성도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9절 말씀에 보면 성경 말씀에 해석하기 가장 어려운 성경 구절 가운데 하나가 9절이에요. 이 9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으로 그 비방을 이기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요. 여러분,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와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여러분, 천사장 미가엘은 하나님의 천사죠. 천사장이에요. 그 미가엘이 마귀와 함께 모세의 시체에 대해서 다투었다 하는 것은 신명기 34장을 배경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120살이 되어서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그 생명을 다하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장사했는데 그 장사를 누가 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직접 하셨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34장 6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 골짜기에 장사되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누구도 모세가 어디에 장사됐는지를 모른다고 그랬어요. 칼빈은 이 말씀에 대해서 뭐라고 주석했냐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누구도 모세가 장사된 것을 모르게 하셨느냐? 그것은 칼빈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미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세로 이스라엘 백성에 이스라엘의 약속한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를 우상화하여서 그 시신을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미련한 신적 우상화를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무도 모세가 장사한 곳을 모르게 하셨다. 칼빈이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맞는 해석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지금 이 말씀에서 천사장 미가엘과 마귀가 다퉈요. 변론합니다. 무슨 변론을 하겠습니까? 마귀는 뻔해요. 모세가 잘못한 것 지적하면서 모세를 비방했을 거예요. 모세가 뭐 잘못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아시죠? 두 가지예요. 마귀가 모세가 잘못했다고 찝어서 얘기하는 건 두 가지일 것입니다. 첫 번째는 모세가 젊었을 때에 애굽 사람을 쳐 죽여 살인했어요. 비방받을 만한 일이에요.
모세가 애굽 사람을 죽인 살인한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가운데 반석에서 물이 나와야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셨는데 모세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지팡이로 반석을 쳐서 그 지팡이에서 물이 나오게 해서 마치 자기가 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이 일로 말미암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 거죠. 그래서 모세는 이것을, 마귀는 이것을 모세가 잘못한 일이라고 비방을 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천사장 미가엘이 다시 오늘 다시 9절 말씀을 보세요. 유다서 9절 말씀을 보면 다시 뭐라고 보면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누구에 대해서 비방하는 것입니까? 그렇죠. 모세에 대해서 미가엘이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세는 비방할 일을 했고 미가엘은 당연히 비방할 수 있는 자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가엘이 모세를 비방하는 판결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만 미가엘이 한 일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34절 하반절입니다. 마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은 비방의 신중성에 대해서 교훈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고 나오는 대로 비판하고 생각 없이 비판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하는 것입니다. 그 예로 당연히 비판받아야 될 모세와 비판할 수 있고 비방할 수 있는 존재인 미가엘의 예를 들어서 그가 비방하는 판결을 하지 않고 오히려 사탄에게 주께서 비판하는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한 말을 예를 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가 불만과 비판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갈 때 우리의 입에서 나가는 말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의 입에서 나가는 말들을 조심하지 않으면 우리가 믿음을 잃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밤낮 비평하고 밤낮 불평하고 밤낮 험담하고 하는데 우리의 믿음이 지켜집니까? 그렇지 않죠. 다 까먹어 버리는 거예요. 은혜 까먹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비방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6절 말씀, 오늘 본문 16절 말씀에 보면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여기 전부 다 입에 관련된 얘기잖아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정욕대로 행하고 그 입으로 자랑하고 이익을 위하여서 아첨하고. 오늘 우리가 심판의 대상이, 하나님께서 심판의 대상을 여러분 15절에 말씀하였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경건하지 않는 모든 일들과 경건하지 않아서 주를 거스려 한 완악한 말들에 대해서 심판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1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시작. 심판하사. 아멘. 여기 경건하지 않은 말이 막 반복되는데 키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게 뭐냐? 경건하지 않은 행동과 또 경건하지 않아서 완악한 말로 주를 거스려 한 모든 말, 이것이 심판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으로 불평과 원망을 이겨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가 쌓이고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여러분 사람들이 내 뜻대로 안 살아주잖아요. 내 옆에 있는 가족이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 뜻대로 살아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내 뜻대로 살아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마음속에서 어떤 생각이 돌아요? 불만이 있고 불평이 있고 그 입으로 나오는 거예요. 오늘 사랑 안에서 이 연약함을 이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의 은혜를 받아 긍휼을 베풀어라. 따라합시다. 주의 은혜를 받아 긍휼을 베풀어라. 아멘. 여러분 21절로 23절은 연속해서 긍휼이라는 단어를 써요. 연속해서 영생에 이르도록 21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22절 어떤 의심하던 자들을 긍휼히 여겨라. 23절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이것은 어떤 사람이, 믿는 사람이 믿음 가운데 살지 않고 믿음을 잃어버릴 그런 위험한 지경 가운데 있는 것을 불에 그을리는 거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끌어내라. 또 23절 하반절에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겨라. 그 사람들 비판하지 말고 너도 그렇게 될 수 있음을 기억하여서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겨라. 긍휼이라는 것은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말로 하면 이 자비와 은혜예요. 이 자비와 은혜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 잘 알죠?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 그 사람 잘 알아요. 근데 이 사람의 잘못이 뭐예요? 성경을 다 읽어도 말 안 하죠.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의 잘못이 뭐예요? 제 옹알옹알하고 웅얼웅얼 하잖아요. 그런데 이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의 잘못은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은 것이라 생각하기 쉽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이 사람의 근본적인 잘못은 뭐냐면 은혜를 망각한 거예요. 탕감받아 자기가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이라는 은혜를 망각한 것이 이 사람의 잘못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긍휼히 여길 수 있어요? 은혜를 받는 거예요. 은혜 받는 자라는 것을 기억하여서 은혜 받은 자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잊지 않고. 그래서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대전남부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은혜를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사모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입술을 제어하면서 성령 충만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육체의 충동을 다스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불만과 비판을 이기고 주의 은혜로 긍휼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대전남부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완악한 시대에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알고도 행하지 못하고 결단하고도 행하지 못하고 머릿속에 계산하고도 다 행하지 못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성령을 받게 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며 우리 가운데 감사와 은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이 시간에 우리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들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